안녕하세요. 참사랑 정원입니다. 어, 무울려의 예, 다육인데요. 어, 이름도 좀 특이하고 좀 그렇습니다. 예, 다육이를 이렇게 잘 자랐는데 여름을 지내면서 이게, 이게 상태가 좀 안 좋게 됐어요. 어, 그래서 그래서 이런 이 라인 이걸, 이걸 좀 안 좋은 부분을 좀 오려내고, 어, 다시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분갈이도 해줄 겸, 음, 한 며칠 말려놨는데요. 어, 심어주려고 합니다. 이 하엽은 좀 안 좋은 부분은 좀 오려내고, 어, 다듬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그동안 잘 자랐는데 이 중간 부분에가 여름을 지나면서 상태가 이렇게 돼버렸어요. 음, 속상해도 어떻게 분갈이를 좀 해줘 보려고 합니다. 어, 여기에다가 한 며칠 말렸는데요. 다른 다육들도, 어, 좀 상태가 안 좋고 분갈이를 해줘야 할 거는 지금 뽑아서 여기다 지금 말려놨습니다. 일단 좀 말려서, 어, 분갈이를 해주려고 지금 이쪽으로 옮겨놨습니다. 근데 무울려라는 다육인데요. 이게 상태가 좀 이래서 과연 심어놔도 살란지 좀 어쨌든 간에 한번 분갈이는 해줘 보겠습니다. 상태가 이렇게 안 좋은 다육을, 어, 손질을 해가지고 다시 심어 보겠습니다. 무 올려 다육을 심었고요. 어, 마사 칠십에다가, 어, 상토, 어, 삼십을 넣었습니다. 어, 상태는 안 좋지만 잘 자라, 자라겠지요? 여름을 보내면서 이렇게 좀 힘드네요. 다육이도. 어, 그래서 잘 자라겠죠? 음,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